있어요. 그래서 여자들이 만나서 뭐 해야 되는, 수다를 떨어야 되는 거야. 맨날 만나서 이렇게 막 얘기를 하면 거기서 꽃이 피고 거기서 열매가 맺고 거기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요. 근데 저를 한번 제가 소개를 하면서 제 얘기를 할 건데요. 어, 저는 처음에 이제 그, 어, 제가 애터미를 만났을 때 바로 했을까요? 도망 다녔을까요? 제가 도망 다녔죠. 제가 도망 다니다가 제가 인생에서 죽을 때, 죽을 때 한 명을 초대하라면 초대할 만큼 좋아하는 사람이 애터미를 전해주는데 도망 다니다 다니다가 제가 그냥 예의상, 예의상 그냥 한 번만 가서 이렇게 들어보고, 어, 들어보고 무조건 안 한다고 그래야지. 그러고서 제가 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잘난 척 좀 할게요. 똑똑한 관계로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야, 저게 만약에 사실이면 어떡하지? 사실이면? 요 생각이 들어요. 사실이면. 그래서 제가 금요일 날 안내받고 갔는데 요건 안내받고 갔고요. 제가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월요일 날, 이게 토요일 날은 일요일 날은 쉬니까 갈 수 있죠. 근데 월요일 날은 근무해, 제가 공무원이었거든요. 공무원이었는데 국방부 공무원이었는데 근무를 해야 되잖아요. 삼각지에서. 그래서 제가 어, 조퇴 맞고 제가 열두 시에 그 종로 아까 가셨다는데 거기에 두 시 강의가 있는데 제가 조퇴 맞고 가서 강의를 들었어요.
네, 종로센터. 예.
그럼 제가 이렇게 네 번 들었죠. 제가 이렇게 네 번 듣고 금, 토, 일, 월 네 번 듣고 나서 도망 다니던 사람이 요때는 안내받고 갔는데 요때는 혼자 간 거예요. 왜 혼자 갔을까요? 하라 그럴까 봐. 그쵸? 제가 몰래 가야지. 내가 간다고 연락해봐. 딱 붙어갖고 나를 꼼짝 못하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혼자 몰래 간 거예요.
음.
가서 들어보고 네 번 듣고 나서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알아보는데 나는 일 년만 알아보고 일 년만 해보고 만약에 이게 진짜면 하고 아니면 나는 안 해야지. 그렇잖아요. 내가 아닌데 뭐 해 이거를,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 제가 일 년만 알아보고 진짜 하면 하고 아니면 안 한다고 했으면 제가 일 년을 그냥, 그냥 바보같이 했을까요? 죽기 살기로 했을까요? 죽기 살기로 했죠. 저는. 왜? 내가 죽기 살기로 했을 때 결과가 나오는 거지 다리 하나 담가놓고 하는 척 하고 있다가 안 되네 뭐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일 년을 했는데 제가 이천십이 년 이월 달에 제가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 제가 일 년이면 이천십삼 년 이월이면 일 년이죠. 딱 일 년 된 거야 이게. 그쵸? 이때까지 내가 할 건지 안 할 건지 결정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됐냐면 제가 오월 달이 됐는데 판매사 아시나? 판매사.
어, 백만 원 정도 받아가는 사람이에요. 제가 요때 판매사가 예, 한 번은 되고 한 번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삼 개월 만에. 그런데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일월달, 이월달까지 여기까지잖아요. 그쵸? 그런데 제가 판매사가 되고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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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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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더니 십이월달부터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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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 판매사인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월달부터 했는데 제가 십 개월 만에 오토 판매사가 된 거예요. 제가요. 근데 제가 요때 뭐 했냐면요. 돈 줄까 시간 줄까 나한테. 그러면 전 돈 필요 없고 전 시간이 필요한 사람이죠. 공무원 생활을 하니까 직장 생활 하시면서 하니까 얼마나 시간이 막 금쪽 같아요. 이게요, 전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더 널널하게 해요. 널널하게. 네? 우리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막 피 같은 시간이야. 피 같은 시간. 그럼 강의는 언제 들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부터 듣는 거야. 통근버스 타고요. 내 자리에 가서 국방부까지 종로 삼각지까지 가서 앉을 때까지 강의를 듣는 거야. 처음에. 강의 들을 시간이 없잖아. 일해야 되니까 아홉 시부터. 그 일하다가 강의 들으면 이건 말도 안 되잖아요. 점심시간에는 어떻게 해요? 점심시간에는요. 내 파트너들이 나하고 통화하는데 시간에는 못하니까 점심시간에 전화하는 거야. 밥 먹으면서 전화하고 퇴근하면서 전화하고 급한 문자 들어오면요. 나 화장실 갈 때 전화할게. 그럼 화장실 가서 전화하는데 누가 더 들으면 안 되잖아.
음.
그냥 듣는 거지 내가 말은 잘 안 해. 듣고 화장실 가서 왜 옆방에서 들으면 저 사람 공무원 이거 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요. 그렇게 저는요. 몰래 몰래 숨어서 저는 하면서도 삼 개월 만에 뭐가 됐다고요? 판매사가 됐어요. 그리고 십 개월이 되니까 오토가 된 거죠. 이렇게 제가 네 번 듣고 나서 이거나 한번 해봐야지 일 년만. 그리고 남편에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이 들어보더니 내가 이거 한다고 하니까 듣지도 않고 내가 한다고 하니까 저희 남편이 한 달 각방 쓰고 싸워주셨잖아요. 야, 그쵸? 가, 각방 쓰고 싸웠어요. 근데 저희 남편이 삼성전자 총무과장 출신이시거든요. 근데 알아본 거죠, 이제. 알아보다가 어, 제대로 한번 들어보시더니 저희 남편이 암웨이 하는 사람 잡아서 퇴출시켜. 그래서 어, 삼성전자에서 암웨이 공부를 해갖고 여섯 명을 찾아내서 당신들 삼성 다닐래? 암웨이 할래? 이거 물어봤더니 다 삼성 다닌다고 했대요. 근데 암웨이 공부를 하고 나서는 이, 이 머리가 환상이죠. 야, 이런 것도 있어 세상에? 이렇게 알았대요, 저 양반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조금 알기는 알았던 건데 어쨌거나 이런 걸 하면 안 된다는 건 알잖아요. 그래서 각방 쓰고 한 달 싸웠어요. 근데 알아보더니 저희 남편이 같이 함께 해주셨죠.
부업으로, 부업으로, 부업으로. 저는 공무원이라 아이디를 제 걸로 하면 안 돼요. 제가 연금이 한 삼백만 원씩 매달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돈이 지금 천만 원 이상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제가 어, 공무원 연금이 깎여버려요. 그래서 저는 공무원 연금만 받고 있고 저희 남편을 여기다가 이제 아이디로 돈을 받고 있죠. 근데 저희 남편이 각방 쓰고 한 달 싸웠는데 돈은 누가 받아요? <laughs> 저희 남편이 받아요. 돈 쓰는 권한은 저기 다 있어요. 나는 그냥 권한이 하나도 없어요. 나는.
결혼 너무 잘하셨어요.
네, 그래서 <laughs> 싸웠, 싸웠으니까 이렇게 얘기가 나오잖아요. 얼마나 좋아. 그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제가 이거를 해봤더니 해보면서 느낀 게 너무너무 많았어요. 뭐 해본 얘기가 저 너무 많은데 어, 제가 어, 요때인가? 요때 한 오월 달인가? 요때인가 사당에서 이렇게 전철 타고 가다가 어, 어떤 아줌마가 애터미 봉지를 들고 가는 거예요. 파란, 난 파란색은 보면 미쳐요. 길 가다가도 파란색이면 애터미인가 막 이래. 봉지만 봐도 애터미인가 그래. 이 애터미 미친 사람 다 그래. 똑같아요. 누구나. 예, 그런데 어떤 보니까 우리 큰딸 보험 사원이었었어요. 이분이. 이게 어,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어, 나를 알아본 거야. 이제 오랜만에. 난 이마, 임, 임신했을 때 보험 사원이었다니까. 오래된 분이죠. 오랜 직인데 사당에서 만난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어 저기 애터미 하세요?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걸어가는 동안 칠칠칠공 타고 내려서 지하철 타고 가는 동안 예, 애터미 저도 해요. 그랬더니 아우 저기 지금 근데 그게 뭐예요? 그랬더니 제품 있죠. 애터미 제품을 조카네 갖다 주러 수원에서 사당까지 가는 거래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걸 왜 갖다 줘요? 젊은 사람 보고 사라 그러지. 그랬더니 아우 몰라 자꾸 나보고 갖다 달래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 순간에 질문을 했어요. 첫 번째는 언제부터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애터미 언제부터? 이천십이 년 이월부터 했대요. 그럼 저랑 똑같네요. 지금 오월 달에 물어보는 거거든요. 삼 개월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제가요, 그거 뭐 가지고 가냐니까 제품 가지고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어, 그 물건 갖고 가니까 어, 그러면 저는 판매사예요. 이렇게 물어. 저는 판매사예요. 이렇게 말했어요. 이때. 그랬더니 이분이 판매사가 뭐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판매사가 뭐요? 이렇게 물어봐. 아, 판매사를 모르는구나. 제가 이제 생각에. 어, 그래서 제가 스폰서가 누구세요? 그러니까 스폰서 몰라요. 이래요. 제가 그때요. 이 사람 뭐, 이거 뭐야? 그래서 제가 그분 팔을 탁 치면서요. 하지 마세요. 그랬어요.
근데 제가 이분한테 전화번호를 받았어야 되는데 전화번호를 안 받았죠. 저는 너무 착해가지고 회장님이 남의 라인 데려오면 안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제가 전화번호를 안 딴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요, 그걸 받았어야 돼요.
음.
이분이 애터미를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겠지.
안 하겠지 뭐.
안 하, 안 하겠죠. 이분 애터미 안 해요. 스폰서도 몰라. 스폰서 모른대. 물건만 갖다 주러 다니는 거야. 왔다리 갔다리. 제가 그래서 스폰서를 알아야지. 이런 스폰서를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때 저도 잘 어리버리 할 때예요. 저도 어리버리 할 때인데 이걸 보면서 무엇을 느꼈냐면요. 아, 사람들은 애터미를 열심히만 하는구나. 이 열심히만 하는요. 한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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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심이가 열 개 모이면 열심히.
<laughs> 열 개.
애터미는요. 제대로만 하면요. 진짜 빨리 성공해요. 그래서 스폰서들이 이 제대로 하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오늘 이민아 팀장님이 이런 자리를 마련한 것 같아요. 저는. 귀한 시간이잖아요. 금쪽 같은 시간. 누군 이 시간에 지금 텔레비 보고 있어요. 하, 텔레비 보면서 아, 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면 집안의 가문을 바꿀 건가? 저 시간 줄까 돈 줄까? 그럼 저는 오히려 뭐 달라고요? 전 돈 필요 없고 시간이 필요하다니까요. 그렇게 해서 저는 제가 일 년 만에 오토 판매자가 됐는데 결국 뭐냐면요. 내가 어떻게 집중해서 이 집중하는 시간에 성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널널이 오, 육 년, 칠 년 간다고 성공하냐고? 절대 성공 못해요. 이 집중하는 시간을요. 빠르게 집중해서 바짝 해버리잖아? 그러면 끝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못하는 거예요. 이걸. 그냥 우리 이민아 선생님이 그걸 알아요. 지금 이거를 집중해서 우리가 함께 여자 몇 명이서 쏙닥쏙닥만 하면 끝나는 건데 아, 너 따로 나 따로 그냥 막 이렇게. 근데 저는 그러면 왜 어떻게 이렇게 빨리 성공했을까? 이거 궁금하죠. 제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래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 성공했을까? 삼 개월 만에. 저는 이게 다단계라고 생각했고 처음에. 근데 믿을 수는 없어. 그래서 일 년만 해보고 진짜인지 아닌지 알아볼 거야. 근데 나는 스폰서가 전화 오면 안 받아야지 그랬어. 잘못했죠. 스폰서가 전화 오면 안 받아야지. 여러분 이민아 팀장이 전화 오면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나는 안 받았어요. 왜요? 나를 속여 먹을 거야. 내 밑에 포인트 치고 나 끌어내려고 그럴 거야. 어쩌면 얘네들이 나를 갖다가 이용하려고 그래. 이렇게 생각해서 저는 나는 내 손으로 내가 해보지 않으면 나는 안 믿는다고 생각했다니까요.
음.
그렇게 생각했어요, 제가. 그리고 전화 와서 어디 워크샵 가자 이런, 이런 거 하자고 가자는데 저는 안 갔어요. 야, 나 또 데리고 가서 장난치려고 그러지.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안 따라갔다니까요, 제가. 손탁희 총장, 이단 본부장, 부루, 김, 나까지 가자고 했는데 나만 빼고 다 갔다니까. 나는 안 갔어요. 왜? 나를 속여 먹을 거라 생각했어요. 나는 내 손, 깜짝이야. <laughs> 나는 내 손으로 이뤄내지 않으면 나는 안 믿을 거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이렇게 빨리 성공했냐 이거죠. 여러분 그게 궁금할 거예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진짜 이거는 누가 누가 뭐, 뭐 이런 게 아니에요. 나, 나만 제대로 어떻게 하는지만 제대로 하는지만 알면요 끝내주는 사업이거든요. 그럼 이 제대로 하는 걸 제가 여러분에게 스폰서들한테 알려줬을까 안 알려줬을까? 알려줬어요. 저 알려줬거든요. 이렇게 하면 일 년 만에 끝나는 거 알려줬어요. 근데요, 저는 많은 분들하고 일을 하고 있지만요, 제가 그렇게 알려주는데요, 듣는 것 같은데 안 듣는 거 아세요? 참 희한하대. 근데 안 듣는 것 같은데 듣는 거 아세요? 듣는 것 같은데 안 듣는 사람은요, 시간만 가고요. 안 듣는 것 같은데 듣는 사람은요, 빠르게 성공을 하는 걸 봤어요. 전 똑같이 말해줘요. 근데 받, 받아들이는 건 누구 몫이에요? 다 각자 본인의 몫이라는 거예요. 물을, 물, 물을요, 말을요, 물가, 물가까지 끌고 갔지만 물은 누가 먹어요? 말이 먹는 거잖아요. 그쵸? 저는 그거를 아는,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사업하면서 제가 누구한테 사업하세요, 사업하세요, 사업하세요 이런 적이 없어요. 전 정확히는 알려주면요, 그분들은요 다 알아들어요. 아, 이걸 내가 안 하면 손해겠구나. 그 나 가입할래요, 나 할래요. 이렇게 자기들이 스스로 알아서 얘기해요. 그렇게 해서 그분들이 결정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부터 어떻게 하면 제대로 하는지 요거 한번 설명을 좀 해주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우리 어 제가 처음에는 야, 싸고 좋으니까 있잖아, 가입하고 써. 안 쓰면 바보야. 아, 바보 아니야 저거 막 혼자 잘난 척. 처음에 그랬어요. 아이고 바보 아니야? 뭐 싸고 이거 싸고 좀 쓰잔. 아이고 멍청 막 이 속으로 교만해가지고 제대로 알려주지도 않아놓고 그러니까 달아놓고 끝, 달아놓고 끝, 달아놓고 끝, 달아놓고 끝. 나중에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laughs> 그쵸? 매출이 일어나지도 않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애터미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그 처음에 나왔을 때 천구백 애터미가 몇 년부터 시작됐어요? 네, 네, 천구백? 아, 이, 아, 예, 예. 우리가 내가 이천십이 년에 했잖아요.
이천구 년.
이천구 년에 이천구 년에 나왔잖아요. 이게 일 세대 때. 그때는 회장님이요, 그냥 보따리 갖고 싸가지고 가서 그냥 팔어, 팔어, 팔어. 그냥 보여줘. 그러면 다 돼. 막 이래, 이, 이분, 이분들이요. 열일곱 명 시작했잖아요. 이분들 전부 임페리얼 가고 있잖아, 지금. 두 줄이다 보니까 밑으로 쫙쫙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세대가 있었고, 요렇게 제가 이제 이건 만든 얘기인데, 이제 우리는 삼 세대, 사 세대 여기 지금 나온 분들은 이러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아무렇게나 해도 성공했어요. 아무렇게나. 그런데 우리 요 밑으로 저를 포함해서 우리들은 옛날처럼 이렇게 아무렇게나 막 한다고 성공하지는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 우리가 어떻게 제대로 하느냐를 저 같은 경우는 제 손으로 진짜 해봤잖아요.
내가 내 손으로. 그리고 나랑 같이 한 첫 번째, 많은 파트너들 두 번째, 세 번째 있지만 이정옥 국장님 부동산 때려치고 나와가지고요. 아, 죽는 줄 알아서 나 이 사장님 때문에. 아니, 내 얘기를 듣는데 숨도 안 쉬고 들어요. 그러더니 제가 알아볼게요. 그랬더니 한 달을 알아보더니요. 부동산 두 개 임대료가요. 한 달에 뭐 백사십만 원씩 나가는데 보증금에서 막 까는데요. 그걸 까는데 그냥 애터미를 하시는 거예요. 문 닫아놓고. 그러니까 그 부동산에 컴퓨터니 뭐니 이런 거 다 있는데 나중에 주인이 방 빼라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걸 다 팔아버리고 그냥 애터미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은 이혼한다고 이혼서 써라 막 그러니까요. 이혼서 쓰고 나오시긴, 나오신 거예요. 어, 사장님 왜 이혼서를 왜 써요? 그랬더니 괜찮아요. 다시 재혼하면 돼요. 그래서 남편하고. 아우, 나 미치겠어. 어, 괜찮대요. 이혼하면 다시 재혼하면 된대. 그 남편 만나봐더니 엄청 착해요. 이정옥장 없으면 안 돼 보니까. 그 정도로 이렇게 열심히를 하시는데, 자, 우리는 같이 마음에 맞아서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이제 제대로 하는 게 뭐냐 하면, 여기 계보도의 비밀이 있어요. 계보도의 비밀. 계보도를 잘 달아야 돼요. 아무렇게나 달으면 안 돼요. 스폰서하고 상담하고 다셔야 돼요. 계보도 달을 때. 그래서 아무렇게나 달아놓잖아요. 그럼 나중에 이 사람이 야, 나 있잖아. 지금 오 년 됐는데도 야, 돈도 한 번 안 들어와. 야, 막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도 많고, 야, 그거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야. 막 깽판 놓고 막 이런 게 뭐냐면 이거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이 흐른 다음에는 성공을 못 해놓으니까 다 불평 불만이 있어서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보도를 다룰 때 제대로 다는 게 있어요. 이게 제대로. 그 다음에 비교 실험하는 거 있죠. 아까 비교 실험하는 거 누가 보셨나?
아직
아직 안 보셨어요? 아, 이걸 또 보면요. 아까 백순자 사장님이 휴지 보고서 어, 비전 보셨다고 아까 스피치 하시더만. 음, 그러니까 이 비교 실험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몇 개 안 돼. 한 세네 가지밖에 안 돼. 생리대에 물 붓고 치약 문지르고 휴지 담그고 뭐 요런 거 몇 개밖에 안 돼요. 요거를 본 소비자들은요. 눈이 이만. 그래서 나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하면은 요 사람들이 사고 싶어져요. 사고 싶어지면 스스로 재구매하는 것을 앱을 깔아가지고, 예, 모르면 이렇게 지금 코로나가 왔기 때문에 줌으로 해서 내 스마트폰이 거기 다 보이게 해. 다 보여. 지금 중국에 계셔도 내가 한국에서 화면 내 거 보여주면서 막 알려주면 다 중국에서 똑같은 거 보고 배워. 지금 코로나가 와가지고 죄송해 이런 말해서 나 코로나가 와서 너무 감사해. 왜? 코로나가 오니까 줌이라는 게 있어서 이 스마트폰 하나로 전 세계를 손안에서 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앉아서 터키 미팅하고, 앉아서 중국 미팅하고, 앉아서 뭐, 어? 대만 미팅하고, 뭐 앉아서 다 전 세계를 손안에서 하고 있어요. 난리, 영국도 막 하는 팀도 있고 난리가 났죠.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스스로 재구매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더 많이 늘어났다. 옛날에는 배달의 기술이죠. 배달의 기술. 배달의 기술. 우리 대한민국이 배달의 민족이라 그랬는데 애터미를요 갖다만 주느라고요 포인트는 올라와. 이건, 이것도 좋은 거예요. 이거 나쁜 거 아니에요. 근데 배달은 해. 배달은 하는데 언제까지 배달할 거냐 이거지. 죽을 때까지 배달만 하다 끝나는 거야. 그럼 이거 노동수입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결국엔 스스로 재구매할 수 있도록 처음에는 배달의 기술 하다가 이분이 어, 나 있잖아. 나 이거 갖다 줄 수, 기름값 들어가고 에너지 힘들고 그러니까 가끔은 만나겠지만 자기가 스스로 살 수 있도록 원격으로 알려주는 거 있어요. 그거 되게 쉬워요. 지난번에 어때요? 백준현 사장님 좋았죠?
네, 좋았어요. 예.
너무 좋았죠? 예. 그런데 내 소비자가 다 그렇게 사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가만히 있어도 매출이 막 올라오잖아. 전 세계에서. 그거를 어떻게 제대로 복제를 시킬 거냐. 요거를 공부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요거만 배우잖아요? 그럼 머리가요 막 돌아가요. 이거, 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요까지 거 아무것도 아닌데 요걸 안 배워가지고 요게 시간 낭비를 하고 있었구나. 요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래서 비교 실험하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설문조사를 해가지고 우리 그 전단지 있잖아요. 전단지를 가지고 가가지고 어떻게